오빠, 근데 우리 아이 태명은 뭘로 하는 게 좋을까?
음, 고민해보자.
응, 내일까지 생각해봐. 알겠지?
응, 응? 내, 내일까지? 제인, 다녀왔어.
오빠, 고생했어. 근데 태명은 생각해봤어?
응? 큰일이다. 생각 못했는데. 저기, 복을 많이 받으라는 의미에서 만복이가 어떨까?
뭐? 만복이? 만복이가 뭐야? 너 생각 안 해왔지? 다시 생각해와.
제인, 복숭아 사왔어.
아, 고마워. 잘 먹을게. 오빠, 오늘은 태명 생각해왔지?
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할 것 같은데. 제인과 제리의 앞글자를 따서 제제 어때, 제제?
제제? 좋은 거 같... 오빠! 근데 너무 성의 없이 지은 거 아니야? 좀 성의 있게 생각해서 지어봐. 우리 아이잖아.
응, 응, 더 생각해 볼게.
오빠, 오빠가 태명을 하도 안 지어서 내가 생각해봤는데 제일 이쁜 아이를 줄여서 젤리 어때, 젤리?
젤리? 조, 좋긴 한데 그것도 성의는 별로 없어 보.
어? 무슨 성의가 없어. 아주 깊은 뜻이 있구만. 그럼 너가 진작에 잘 지었어야지.
아, 아니, 너무 좋은 태명 같아. 젤리로 하자, 젤리. 어차피 자기가 지을 거면서 왜 물어본 거야, 대체.